2026 EBS 수능특강Q 미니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14회 1번. 주사위 하나를 4번 던져서 ABCD라고 하자. 적어도 하나는 2가 된다. 그러면 곱해가지고 2니까 8, 3, 24가 있는 거죠. 2가 하나는 들어가야 되니까 2, 4를 고치고 1, 3 해도 상관없고 1, 2, 6, 4, 24 있는 거죠. 6, 4, 4, 1, 아, 그러면 안 되고 있구나. 2가 없어서 안 되네. 그러면 2, 2 되는 거 괜찮나요? 오, 끝난 거 같은데? 가지수만 물어봤으니까 이거 4팩 나누기 3팩, 4팩은 24, 4팩 나누기 2팩은 12. 얼마야 그러면? 40 되는 거 맞습니까? 2번 x 4제곱의 계수가 160일 때 그랬으니까 어떻게 5 combination r x제곱에 r제곱 곱하기 그 옆에 있는 거는 ncp라고 할게요. 그러면 3, 아이고, x에 3의 p승 되는 거 괜찮죠? 곱하기 2의 n-p승 이렇게 씁시다. 오, 그랬을 때 요거를 x 4제곱 만들어야 되니까 먼저 이 r 플러스 3p가 얼마가 되게? 4가 되게 그 말인 거죠? 그러면 r은 0에서 5까지, 그 다음에 p는 0에서 n까지 움직이는 거니까 뭐 이거 몇 개 없잖아. 어차피 홀수하고 짝수인 거니까 여기 2 들어가면 되는 거죠. 1 들어가면 홀수니까 안 되는 거고 끝났네. 그럼 이거는 5C2 곱하기 NCP는 0, 1 되는 거죠. 그러니까 2의 n승 했더니 그 답이 얼마라는 거야? 160은 2의 4승 곱하기 10 되는 거 괜찮나요? 오, 다행이다. 그러면 n이 얼마라는 거? 4라는 거 지금 구해낸 겁니다. 자, 그러면 n이 4일 때 4승 된 거죠? 오, x의 6제곱 되는 거니까 4n이 4일 때 여기도 4-p. 자, 그렇다면 이번엔 어떻게? 이 r 플러스 3p가 얼마 되는 거야? 이 값이 6이 된다 그랬으니까 자, 여기 2가 되고 여기 0 되는 거 하나 있겠죠. 오, 그 다음에 여기 3 되고 여기 0 되는 것도 있겠네요. 이게 홀수 짝수니까 또 이렇게밖에 안 되겠네. 그러면 0하고 2 들어가니까 5C0은 1. 그 다음에 그 옆에는 4C2 가니까 6 곱하기 2의 2승이니까 4 해서 얼마? 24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5C3 하면 10 될 거고요. 4, 아, 저쪽은 2의 4승이니까 16 되는 거 맞나요? 그럼 160 되겠다. 그러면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얼마? 184 답이겠습니다. 3번. 자, x에 대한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의 n-1승의 계수가 서로 같아지도록 그랬습니다. N에서 n-1승이니까 nc1하고 똑같은 거네. 그쵸? 자, 3은 밖으로 꺼내놓고 뭐라고요? nc1 되는 거 이해가지? 자, x는 쓰지 않겠습니다. n-1승 맞춰놨으니까 a의 1승 되는 거 오케이. 마이너스. 그 옆에도 마찬가지 아닌가? nc1 되는 거고요. A에 a가 있고 그 다음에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1에 n-1승은 있었어야겠다. 되는 거 괜찮죠? 오, 이거 전개하게 되면 3na로 묶어가지고 뭐 되는 거야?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n-1승 이렇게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이 값이 그 뒤에 있는 얘의 x의 n-1승 계수하고 서로 같도록 그랬으니까 그 아이는 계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NC N-NC n-2 가야겠다. 여기 앞에 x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쵸? NC n-2 곱하기 a의 2승 된 거 괜찮죠? 어차피 그럼 요거는 NC 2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해가지? 오이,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앞쪽에 만약에 n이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랑 달라질 건데 n이 홀수가 되면 여기 좌변이 얼마 돼? 0이 되니까 n하고 a를 자연수가 되는 거를 구할 수가 없고요. n이 홀수일 때만 가능하겠네. 되는 거, 아, 짝수일 때만 가능하겠네. 자, n이 짝수가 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 괄호 안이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6na 이렇게 써 있고요. 여기는 n 괄호 n-1 나누기 2 곱하기 a제곱. n하고 a가 자연수니까 n하고 a는 하나씩 약분이 가능할 거고요. 넘기니까 지금 a 곱하기 n-1은 얼마 되는 거야? 12. 근데 n은 2 이상의 자연수면서 a도 자연수다 그랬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나씩 맞추는 것밖에 방법이 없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아, n 플러스 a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자, a에 12가 들어가면 여기는 1 되는 거고 그때 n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면 둘이 더해서 14. 여기가 6이 되게 되면 2가 되는 건데 그때 n은 얼마니까 3이니까 둘이 더하면 9. 땡땡땡 가서 점점 이제 작아지겠네? 그럼 얘가 12가 되고 얘가 1이 되면 어때? 그러면 요때 n은 13인데 13 더하기 1이니까 또 14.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 14 되겠습니다. 4번. 자, 5개의 숫자 1, 2, 2, 3, 3을 일렬로 나열해서 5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100의 자리 숫자에 뭐가 왔을 때 1이 될 확률 그랬어. 그러면 하나, 둘, 여기에 100의 자리 숫자에 100 있고 자, 이렇게 생겼는데 나머지가 누구밖에 없어? 2, 2, 3, 3밖에 없는 거죠. 그럼 전체는 5팩 나누기 2팩, 2팩 됐을 건데 지금은 4팩을 뭘로 나누면 돼? 2팩, 2팩 나누면 되는 거니까 쓱쓱 약분하면 답은 얼마? 5분의 4, 아이고, 5분의 1 되겠습니다. 2번이죠. 5번. 자, 주머니에 화이트가 1, 2, 3, 4. 자, 이거 홀수 짝수로 나눠서 쓸게요. 그 밑에 홀수라는 말이 보여가지고 블랙은 5, 6, 7 이렇게 있다. 근데 문제가 뭐랬어? 임의로 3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건데 꺼낸 수 중에 홀수가 적혀있는 공이 2개일 확률, 그게 이제 분모가 되는 거니까 자, 분모 먼저 쓸게요. 홀수 2개니까 홀수가 1, 3, 5, 7 4개 중에서 2개. 그럼 짝수는 3개 중에서 하나를 뽑을 건데 그 중에 분자에 올라갈 게 뭐냐면 검은 공이 2개야. 홀수가 2개면서 검은 공이 2개 이렇게 분자에 올라가는 거잖아. 지금 조건 보니까. 그러면 내가 검은 공을 어떻게 꺼낼 수 있어? 그치, 검은 공에서 5, 6 꺼낼 수 있죠. 그럼 5, 6 꺼냈을 때 여기는 홀수가 2개여야 되니까 여기서 1 또는 3 이렇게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6, 7 이렇게 뽑을 수도 있죠. 괜찮습니까? 오, 그때도 역시 어떻게 가? 1, 3 가면 홀수 2개면서 검은 공 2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뽑을 수도 있다고? 5, 7 뽑을 수도 있지. 검은 공에서. 오, 좋아. 여기다 갖다 놓고 검은 공에서 내가 5, 7을 뽑았다고 쳐. 그럼 홀수 2개는 뽑혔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그치, 짝수 나오면 되는 거죠? 홀수가 2개만 있어야 되니까 짝수는 2 또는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총 몇 가지 되는 거다? 6가지 되는 거다. 쓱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3분의 1 되겠습니다.
6번. 자, 어떤 공장에서, 아, <laughs> 고등학교 공장이래. 자율학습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3번 이상, 자습실 이용 여부를 자율학습실을 이용한다. 자, 그랬을 때, 전체 선택하는 한 명이 3학년 학생이 아니면서, 3학년이 아니면서 일주일에 3번 이상 이용. 3학년이 아니고 3번 이상 이용이니까 얘네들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12 더하기 A 나누기 3학년이 아니면서, 아, 분해죠? 그거, 아, 전체가 몇 명이었어? 70명이었죠? 그러니까 3학년 아니면서 이용하는 애, 3일 이용하는 애, 그 값이 얼마라고? 14분의 5였다고. 이렇게 약분되니까 12 더하기 A는 얼마야? 25 되는 거죠? 따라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13이라는 거 먼저 하나 구해냅니다. 그럼 둘이 더해서 25니까 B는 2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3일 이용한 학생, 3일 이용하는 학생은 50명인데 그 중에 그 학생이 3학년이 될 확률이 P1이래. 그러니까 그거는 2분의 1 되는 거네요. 50분의 25 가는 거니까 22분의 1. 얘가 이제 P1인데 P1은 5분의 3 곱하기 P2. P2가 뭐냐면 3학년 학생이어야 돼. 3학년 학생일 조건은 25 더하기 D 되는 거잖아. 맞죠? 잠깐. 25 더하기 D. 이게 3학년인데 그 중에 3일 이상은 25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오, 그럼 이렇게 약분하니까 5 될 거고요. 대각선 곱하니까 25 플러스 D는 30 되겠네요. 따라서 D가 얼마라는 거? 5라는 거. D가 5 나왔으니까 싹 12죠. 그럼 싹 다 더해서 20이니까 C는 8 나오겠다. 문제는 B와 C를 더해라. 25 더하기 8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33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자, 주사위 두 개를 던져가지고 두 개 눈을 곱해가지고 그거의 약수의 개수를 이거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약수의 개수가 3개거나, 그쵸? 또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거나 4개일 확률을 구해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건데, 곱해가지고 자, 약수가 3개 나오려면 <clears throat> 소수의 제곱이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2의 제곱, 2의 제곱. 그러니까 A 곱하기 B가 얼마가 되면 돼? 4이거나 9이거나 또는 5의 제곱, 그치? 25. <laughs> 갑자기 <laughs> 25이거나 끝이죠. 6의 제곱까지가 끝인 거니까. 그럼 이거는 4가 될 거는 자, 곱해가지고 4니까 1,4, 2,2, 4,1, 9는 3,3, 5, 25는 5,5 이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나올 확률은 얼마겠어? 전체 36분의 5가지 되는 거 괜찮나요? 자, 확률이 4가 되는 거 곱해가지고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려, 약수의 개수가 4개가 되려면 2의 세제곱 먼저 8 있고요. 8 가기 전에 누구 있어? 6도 있네요. 1, 2, 3, 6 가는 거니까. 오, 그 다음에 또 누구? 10. 그 다음에 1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전부 다 4개죠? 오, 그러면 이건 곱해가지고 6이니까 1, 6, 2, 3 해서 총 몇 가지? 4가지. 주사위 맞죠? 1, 6 곱하기 2, 3 가는 거 이거 4가지 더하기 8은 2 곱하기 4밖에 없으니까 2가지, 10은 2 곱하기 5밖에 없고 얘는 3 곱하기 5밖에 없으니까 전부 다 2가지씩 있는 거네요. 맞죠? 오, 그거 나누기 얼마 하는 거야? 36 하는 건데 그거 두 개를 더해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36분의 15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3으로 약분되니까 답은 12분의 5 되겠습니다.
8번. 자, 주머니에 1이 적혀 있는 거 2개, 1 2개, 2 하나, 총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2개를 동시에 뽑아가지고 두 수를 곱해. 두 수의 곱을 적은 후에 다시 주머니에 넣을 거야. 그러니까 계속 복원이죠. 그걸 몇 번 반복할 거래? 90번 반복할 때 적혀 있는 90개 수의 합을 <laughs> 어려운데? 자, 그러면 먼저 어떻게 생각해야 돼? 곱해가지고, 그치? 둘이 곱해서 어차피 1하고 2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확률 변수, 아, 이거 x를 쓰면 안 되는구나. 확률 변수를 뭐 y라고 할게요. 그럼 그 y는 1 나오거나 2 나오거나 곱해서 1 되는 거는 1,1밖에 없고요. 곱해서 2 나오는 건 1, 2하고 2, 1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총합 구하면 이거는 결국 3분의 얼마야? 1이고 2이고 합은 1이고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90번 던져가지고 이 내가 3분의 1로 계산하게 할게요. 그 3분의 1이 몇 번 나오는지를 볼 거기 때문에 그 확률 변수는 자, 3분의 1이 x번이라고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얘가 x번. 근데 총 몇 번 던진 거야? 90번 던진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90번 되는 거 괜찮죠? 그래가지고 90개 수의 합 그랬단 말이야. 그게 large x라고. 그러니까 large x라고 하는 것은 1이 x번 나와. 그쵸? 그러니까 x 더하기 그 다음에 2, 뭐, 아니 90번이 아니라 90-x번이었죠? Sorry. 90-x번. 그러니까 아, 2가 90-x번 가는 거니까 아, 더하기 180 마이너스 2x. 이게 이제 확률 변수 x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죠? 180 마이너스 x. 그럼 우리 이제 뭐 small x에 관한 이항분포가 아까 뭐라고 써 있었던 거야? 총 90번 중에, 그치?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었다 이렇게 써 있는 거고, 우리 large 2x 구하려면 우리는 small x에 대한 평균을 먼저 구했어야 되네. 그 평균이 얼마입니까? 30 되는 거 맞죠? 오, 그러니까 large 2x라고 하는 것은 180에서 뭘 빼면 되는 거야? 30 빼면 되는 거니까 답은 얼마? 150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를 많이 어려워하니까 요거는 좀 잘 익혀두기 바람. 9번. 자, 도시에서 공원 조성을 하고 있는데 선호도를 조사했다. 그러면 먼저 싹 다 더해서 100이니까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거? 70이라는 거. 바로 위에 A가 B보다 크다라고 하는 말도 나와 있고요. 임의로 뽑은 600명의 시민이 하나씩 제안했어. 확률 변수 X에 대한 우리 그러면 이항분포 쓸 수 있겠다. A에 관한 X. 자, 확률 변수 X일 때 이항분포는 전체 몇 명? 600명, 컴마 100분의 A 되는 거 괜찮죠? 자, B 계획안에 대해서는 이 Y에 대한 거고, 이거는 자, N, 아니, B죠, B. 아, 이항분포죠? Binomial 600, 여기는 100분의 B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오, 이거는 3분의 1 나올 때 뭘로? 그치, 우리 9분의 1로 빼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 다시 써볼게요. 자, 그럼 9분의 1 곱하기 VY는 얼마인 거니까? 14인 거니까 VY 바로 갈 수 있잖아. 자, 9분의 1 곱하기, 아, 옆으로 넘겨버릴까요? 그래, 넘겨서 합시다. 귀찮으니까. 어디 둘이 곱하면 6b가 될 거고요. 나머지는 100분의 100-b 계산해가지고 이게 1마 q 되는 겁니다. 지금. 그 값이 얼마인 거야? 144 되는 거 맞습니까? 9 곱하기 14, 아, 126이구나. Sorry. 16인 줄 알았어. 자, 그 다음에 6으로 약분되네. 완전 thank you네요. 자, 그러면 전개하면서, 자, 넘기면서 b의 제곱 마이너스 100b.
플러스 2100 equal 0 되는 거니까 70 곱하기 30인데 아까 A 더하기 B가 70이고 A가 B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B 값은 얼마로? 30으로 결정이 되는 거고요. A 값은 40 결정이 되겠습니다. 오, 그럼 여기에 지금 A가 40 되어 있는 거니까 자, 그럼 10분의 4라고 쓰고 이거 정규분포로 바꿔놓읍시다. X-n은 자, 곱하니까 얼마? 240 되는 거 맞나요? 오, 컴마 24 곱하기 6 가는 거죠. 그럼 144니까 12의 제곱 가는 거 오케이. 자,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아, PX가 얼마보다 크거나 같다고? 252보다 크거나 같다고. 아, 그럼 거기에서 뭘 빼는 거니까 240 빼는 거니까 12, 12분의 10이니까 1. 오, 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0.5에서 0.3413 빼는 거니까 0.2587 되는 거 오케이. 답은 3번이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번. 자, 모표준 편차가 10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196인 표본을 많이도 뽑았다. 95% 신뢰 구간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그거에 대한 뭐야? X바에 관한 정규분포 쓸 수 있죠? 아, 평균 m, 모표준 편차 10 나누기 14 가는 거니까 7분의 5 되는 거 맞죠? 7분의 5의 제곱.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크기가 n 99%로 신뢰 구간 나와 있으니까 그거 뭐 y라고 합시다. y bar는 정규분포 m, 루트 n분의 10 의 제곱. 그래서 문제는 자, 요거 대각선 곱해가지고 가겠습니다. 14 양변에 곱하면 어디 봐? 14 곱하기 D-C 갑니다. 2 곱하기 K. K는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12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43 곱하기 b-a는 2 곱하기 k는 1.96이었죠? 1.96 곱하기 7분의 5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귀찮으니까 소수점을 먼저 쓱쓱 없애버리고 2, 2 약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14하고 14 약분하고 7하고 약분하면 2 남고 그 다음에 2, 5, 10 없어지고 와우, 43에다가 얼마 곱하면 6 곱하면 258 나오겠다. 그러니까 6. 그러니까 루트 n이 넘어가니까 뭐보다 6보다 크거나 같아져서 n은 얼마보다 36보다 크거나 같으니 아, 최소값은 36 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안녕!